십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관련 법령에 따라 민원응대 직원의 보호 조치를 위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예.
폭언이나 욕설, 비방 등 고통을 유발하는 행위를 하지 말아주세요.
아, 아니, 지금 나왔어요. 잠깐. 예, 잠깐 나왔어요. 위험, 예.
네, 공보과 이초로입니다.
예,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 안동데일리의 조충열 기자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지금, 예, 어떻게 선관위 입장, 황교안 측에서, 이제, 입장을 얘기했는데, 선관위 입장이 나왔나요, 혹시?
네. 네네. 아, 저희 입장이 나갔냐는 말씀이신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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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희가 일단은 그 기사 난 거 보고, 그래도 황교안 위원님께서 올리신 거 보고, 저희가 뭐 질의사항에서는 저희가 설명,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위탁을 해서 저희가 시스템을 제공해드린 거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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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관련해서 그 의문사항에 대해서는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
아, 설명을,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취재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개별적으로 뭐 질의해 주시는 기자님들한테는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예, 예,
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laughs> 그 입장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저도, 예.
아, 그러니까는 지금, 그러니까 저희가
아직 기사가 제가 보니까 기자들이 취재를 많이 했고, 이게 분명하지 않아가지고, 그 지금 여러 전화가 지금 오고 가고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가지고, 예, 예, 예,
그러니까는 일단은 그게 지금 의문 제기하셨던 게, 잠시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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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아, 네, 여보세요?
예, 예,
네, 그 주요 내용 중에 이게 뭐 단위가 10개 단위로 뭐 생성이 되는 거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시스템 자체에 이제 10개 단위로 이게 생성이 되게 데이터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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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게 뭐 나중에 차이가 나는 거는 이게 그 선거인이 아무래도 첫째 날이랑 둘째 날에 이제 초반에는 선거인이 좀 많으시지만 끝에 부분에 가면 아무래도 선거인이 적으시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처음에 할 때는 그 10명, 10개 단위가 금방금방 생성이 되는데 아무래도 이게 마지막에 가서는 선거인이 이제 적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5초 단위로 데이터가 이제 생성이 되는데 이게 5초 단위 안에서 이제 10개가 덜 된 경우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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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약간 차이가 있는 건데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시면은 그런 의혹은 걱정하시는 부분은 문제가 없다라는 게 저희의 설명이고요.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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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일단은 이제 저희가 뭐 공직선거가 아니라 당내 경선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는 그 시스템적으로 그 의문사항에 대해서는 그렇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렇게 설명 제가 들었는데 그렇게 설명하면은 그 기자들이 알아듣던가요?
네네.
죄송한데.
아, 일단은 네, 저희는 일단은 네, 설명 그렇게 드리고 있는 거고, 네. 근데 일단은 그런데 이게 지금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당내 경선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 선거 뭐 결과에 의문이 있거나 의의사항이 있으면은 사실 이거는 이제 정당 쪽에 문의를 하셔야 되는 사항이거든요.
네. 예. 예.
이의제기라던가.
아, 그러니까 정당 쪽에는 우리가 확인하면 되고요. 그러니까 선관위의 입장, 그러니까 선관위에서는 뭐 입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 네네.
다른 선관위에서 답변할 수 있는 입장이 있고 국민의힘 선관위에서 또 답변할 게 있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방금 그쵸, 예. 그러니까 저희는 일단은 그 국민의힘 정당에 저희 그 온라인 시스템을 지원을 해서 이렇게 지원된 부분이고, 어쨌든 그 시스템 관련해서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문이 있으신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시스템적인 그런 부분을 설명드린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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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약간 보충하면요.
네,
자, 이게 그 황교안 측에서 이제 주장하는 것이 5초 단위로 10배수로 이렇게 첫째 날 10배수로 쭉 이렇게 늘어났어요.
네네, 네, 네,
나고 또 이제 더 분석해 보니까 특정 수 100, 예를 들면 이제 100이라는 단위로 해가지고 쭉 이렇게 5초 단위로 해가지고 쭉 나오는 거예요.
네네,
예? 그 다음에 그 10 단위로 딱딱 끊어지고. 자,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튿날째는 보니까 투표율도 떨어졌지만은, 이게 자연수가 이제 자연스럽게, 자연수가 이제 1, 3, 5, 뭐, 7, 뭐 이런 식으로 이게 <laughs> 나오는 것이 이제, 우리가 그 실시간 그 이분들이 참관한 참관인들이 찍은 거예요, 영상을.
네네, 네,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해보니까 둘째 날처럼 나와야 되는 것이 이게 정상이거든요.
그렇죠, 네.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5초 단위를 하니까, 뭐, 예를 들어 끝 단위가 이렇게 뭐 5, 3, 7, 0, 뭐 이런 식으로. 근데 패턴을 이렇게 보이니까 거기에 대한 질문이에요. 패턴, 이런 패턴이 이렇게, 패턴이 일률적으로 이렇게 나올 수, 그러니까 10단위로도 나오고 100단위가 많아요. 100, 100, 100, 100, 110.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그 의문을 당연히, 예? 정당 그 회원, 당원들이나 우리 기자들이 의혹을 삼기에 뭐 삼기 때문에 이제 물어보는 거죠. 질문하고.
네네네.
그게 왜 그렇게 됐는지를 이제 국민의힘 선관위는 거기는 뭐 거기대로 하지만은 선관위의 또 입장이 있으니까 이제 여쭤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아까 그 대답하신 다른 기자들도 이제 물어봤는데 그런 식으로 대답했을 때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납득이 <laughs> 안 간단 말이죠. 그거를 일반 기자들이 이게 뜰 때 이게 아 그렇군요라고 이렇게 딱 떨어져야 되는데 예, 그렇지 않은 거예요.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선관위의 입장. 그러니까 최대한 이제 설명할 수 있는 거를 좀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예? 그래도 그 의혹을 해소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네,
이런 데에 대해서 정말 적극적으로 이제 해명하고 이런 모습들 아니면 뭐 선관위 측에서 예를 들어서 기자회견을 한다든지 그러면은 뭐 제대로 해가지고 아, 이상 없다라고 이렇게 해버리면 천명해버리면 그냥 사라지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이 의혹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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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씀이신지 네, 저희도 잘 알겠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저희도 계속 그래서 이제 언론 나는 거 계속 네, 모니터링 하면서 네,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여기서
예. 예, 예, 예. 그 지금 제 다른 데서 지금 매경에도 취재하는 것 같고, 지금 취재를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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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조선일보도 그렇고. 예. 근데 지금, <laughs> 예, 지금 저한테 말씀하신 대로면, 좀 뭐 우리 기자 입장에서는 이거는 이해가 안 되고, 이게 또 기사 쓸 때는 이게, 예, 이건 뭐가 빠졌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일단은 근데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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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하고, 그리고 조금 더, 아마 중앙선관위 입장도 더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조금 이따가 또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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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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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